안녕하세요. 작년에 이음새에 참여했던 오시마 도쿠라고 합니다. 어, 나에게 이음새는 가족 같은 존재입니다. 어, 제가 외국인으로서 아니면 교환학생으로서 외국에 살면은 어, 역시 고독함이나 걱정을 느꼈을 때도 많았어요. 어, 그런데 그 이음새 분들은 뭐 따뜻하게 국적이라는 경계를 넘어서 따뜻하게 수용해 주셔서 같이 걸어서 같이 배울 수 있는 따뜻한 공동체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내가 이음새에 바라는 건 더 한일 간 교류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얼마 전에 시한열 브라더랑 일본에서 그 만났던데요. 어, 정말 직접 만나서 정말 반가웠습니다. 어, 저도 다시 한국에 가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일본에 오시고 어, 직접 만나고 그리고 다시 교류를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. 그 한일 간의 다리가 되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음새는 나에게 틀을 깨고 담을 넘는 실험을 하는 장소?
저한테 이음새란 말 그대로 이음이라고 하는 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새는 하늘을 날아다니죠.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어, 저 너머에 있는 세계를 향해 날아갑니다. 마치 이음새는 새처럼 내가 모르는 영역을 알게 만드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이음새는 떼제 기도도 하고 그 다음에 걷기도 하고 대화 모임도 가지고 있죠. 그러면서 한 번도 만난 적 없는 사람과 신기하게도 대화를 하고 또 그 안에서 친밀감을 또 얻게 되는 좀 마법과 같은 일들을 겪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이처럼 이음새는 저에게 이어주는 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음, 저에게 이음새는 쉼입니다. <laughs>
나에게 이음새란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해주는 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이음새 회원님, 후원자님, 어, 이음새 이사 홍콩에서 온 판이라고 합니다. 올해 수사님께 초대해서 이음새 이사하게 됐는데요. 후원의 밤 와야 하는데 이번에도 참석 못해서 너무 아쉬워요. 어, 아쉬워서 그래서 영상 메시지는 찍습니다. 어, 저에게 이음새는 복합 환승센터처럼 것 같아요. 여기서 다양한 사람 만날 수도 있고 서로서로 자원 되고 여기 왔다가 그 다음에 어, 이음새 연결해주는 곳으로 또 나가고 나갔다가 또 다시 어, 와- 여기 와서 쉬었다가 또 나가고 이런 곳인 것 같아요. 어, 최근에는 사실 인천공항에서 어, 환승투어 이런 거 어, 있는 게 아시나요? 어, 이음새도 다양한 영성, 문화, 역사 등등 주제로 하는 어, 모임가 많아요. 짧은 시간 안에 어, K-pop, K-뷰티 외에 한국 볼 수 있습니다. 어, 한 해도 지- 곧 지나갔는데 어, 올해도 수고 많았고요. 어, 이천이십오 년 잘 마무리하시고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내년에 꼭 한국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응. 자, 나한테 이음새란?
재밌는 거?
어, 재밌는 곳? 왜?
재밌잖아.
아.